절기상 경칩을 맞으면서 언제 추웠냐는 듯 봄기운도 성큼 다가왔는데요. 이맘때는 건조한 날씨에 일교차도 커서 건강관리와 화재 발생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부산지방기상청 최선영 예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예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근 부쩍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맘때 찾아오는 꽃샘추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두꺼운 외투를 넣어둬도 될까요?
네, 4일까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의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5일 오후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6일 아침에는 부산, 경남 대부분 지역에서 아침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겠습니다. 또한 6일까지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에서 15도로 크겠으니까요. 환절기 급격한 기온 변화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건조한 날씨와 바람 탓에 곳곳에서 화재 소식이 많습니다. 합천에서는 큰 산불이 발생하기도 했었는데요. 현재 건조특보는 계속 발효 중입니까?
현재 부산에는 건조 경보가, 경상남도 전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4일 밤부터 5일 사이에 부산과 경상남도의 순간풍속 초속 15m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택 화재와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메마름과 먼지를 씻어줄 비 소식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주말까지 날씨 어떨까요?
이번 주말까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말 동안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겠으니 주의하셔서 안전하고 건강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과 경남 지역의 날씨 소식 알아봤습니다.